예, 명민 씨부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선 최고의 명탐정 김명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떻게 달수 형 앞에서 제가 명함을. 어, 우리 지원 씨 너무 이쁘죠?
네.
영화에서도 엄청 매력 어필하죠. 정말 우리 사탄은 우리 김지원 씨에 의한, 김지원을 위한 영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 김지원 씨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뭐 김민의 과거와 또 우리 여주인공의 과거가 나오면서 어, 약간 프리퀄 개념이긴 한데 그런 서사가 드라마적인 그런 탄탄함이 일, 이 탄과는 좀 더 다르게 어, 많이 보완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네.
근데 우리 대표님이 처음에 사회를 보시는데 별로 재밌게 안 보신 것 같더라고요. 이 환호가 너무 적어가지고 예, 저희가 밑에서 좀 조마조마하면서 올라왔거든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설날엔 역시 조선명탐정이죠. 네, 제가 설날엔 하면 조선명탐정 하시면 됩니다. 시작! 설날엔!
조선명탐정!
재미없었어, 재미없었어.
재밌었어.
재미없었어, 그죠? 네? 뭐라고요? 달수 형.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한 번만 더 구호 외치고 우리 김지원 씨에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설날엔!
조선명탐정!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월영 역의 김지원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날 추운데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네, 명민 오빠 이렇게 칭찬 많이 해주시긴 했는데 사실 저는 뭐 그렇게 막 한 건 없고 <laughs> 조선명탐정 하면은 김민하고 서필이잖아요. 어, 그래서 그 두 분이랑 같이 <laughs> 네, 즐겁게 촬영했고요. 어, 영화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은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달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잘생겼어요.
아, 영화 재밌게 보셨다니까 감사드립니다. 아, 부디 뭐 이렇게 환기가 필요할 때 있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울고 싶을 때 확 울고 나면 또 속이 시원하듯이, 예, 또 뭐 즐거우셨을 때도 있을 것이고, 예, 그 주변 분들한테 많은 많은 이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